본식 드레스 select을 했었는데요. 많이 못했습니다.
Select 전까진 꽃레이스에 꽂혀있어서 대충 꽃드레스 위주로 피팅할 거 캡처해서 갔어요. 근데 당일에 실제로 입어보니까 꽃이 생각보다 안 어울리고 이거다 싶은 게 없는 거예요. 실크를 단 한 벌도 안 입어본 게 좀 아쉽고 그래서 결국 다시 피팅 예약을 잡았습니다. 찰떡 드레스는 못 찾았지만 그래도 나름 위안으로 본식 전날에 할 피부관리 꿀팁은 찾았는데요. Select 날에 테스트 헤매까지 예약해놔서 전날에 마스크팩을 붙이고 잤어요. 그리고 아침에 봤는데 안색이 맑아지고 속광이 예쁘게 올라오더라고요. 그리고 메이크업 받았는데 엄청 잘 먹었어요. 그래서 예비신부 구독자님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게 바로 프리메라 비타티놀 세럼 메가샷 겔 마스크. 프리메라 스테디셀러인 비타티놀 세럼 한 병 분량이 한 장이 다 들어간 팩으로 비타민씨와 레티놀의 시너지가 광채 리프팅에 효과적이에요. 다른 겔 마스크랑 다르게 노란 비타민 캡슐이 콕콕 박혀있고 이게 유효 성분이 피부 깊게 잘 먹을 수 있도록 리포좀 공법으로 제작된 캡슐 겔 시트 제형이에요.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유효 성분이 피부에 싹 흡수되면서 투명하게 변합니다. 그리고 겔 마스크가 겉으로는 다 똑같아 보이지만 사실 전 시트 사용감이 다 천차만별이더라고요. 얘는 들뜸없이 밀착이 진짜 잘 돼서 아무리 이렇게 흔들어도 전혀 떨어지지 않고 에센스도 안 흘러요. 그래서 팩하면서 집안일도 편하게 해주고요. 다음날 떼주면 톤이 맑게 밝아지고 투명해진 느낌입니다. 쫀쫀하게 모공도 좀 조여줘서 리프팅 효과도 살짝 있고 속광 올라오면서 화장도 잘 먹어요. 저는 최근에도 내돈내산 재구매했고 중요한 날 앞둔 예신들한테 정말 추천해요. 프리메라 비타티놀 마스크팩은 오월 일일부터 올영픽 프로모션 진행하니까 한번 둘러보세요.